너 지금 뭐해?
저 지금 발명하고 있는데요.
야, 이씨, 발명이 떡이 나와, 돈이 나와. 씨. 청소해야 돼, 빨리 저리로 가. 아, 얼른 나와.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제가 만든 발명품이에요.
어, 어머, 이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 짱! 발명해서 우리 가족 행복해요.
그래서 우리 가족 행복해요.